해몽아. 아, 오늘 똥 싸질렀기 때문에 만회하러 갑니다. 아, 네, 맞습니다. 몽아, 알았어. 아침 운동 가기 위해 나왔고요. 제가 다녔던 중학교가 보이네요. 아침 운동에도 사람이 많네요. 아, 저기로 전화를 아, 맞다. 아, 결국 출근했네요. 오늘도 화이팅. 네, 오늘은 열심히 준비했던 행사 아침 출근길이고요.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지꼴이니까 내일 다시 부탁합니다. <laughs>
야근하는 소감이 어떠세요?
아, 오늘 똥 싸질렀기 때문에 만회하러 갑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굿모닝.
두 개만 들고 와도 됐던 거죠?
안경을 쓰고 일하는 좀 지적인 느낌을 <laughs> 연출해 보겠습니다.
무슨 일 하시나요?
저는 지금 줌에 이제 들어온 분들 관리하고 자료도 띄워주고 전반적인 행사 운영 관리하고 있습니다.
사장님께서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전 대표님과 어, 닷플래너라는 회사를 설립하자고 얘기를 해서 저희가 조금 더 재밌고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오늘 행사 어떤 거 같나요?
어제보다는 조금 준비를 더 많이 해서 여유롭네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오늘은 토요일이지만 월요일날 행사 있어서 그 준비하러 출근해 보겠습니다. 토요일하고 거리에 사람이 <laughs> 없네요. 나만 출근해. <laughs> 네, 퇴근하고 이제 친구 만나러 가는데 오늘 친구 생일이라서 케이크 주문한 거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아, 네, 저 예약한 케이크 찾으러 왔는데. 아, 네, 맞습니다.
아니요, 뚱인데요?
예쁘네요. 짠, 예쁘죠? 좋겠다, 야, 이런 친구도서. 친구가 또 스폰지밥을 되게 좋아하는데 못생긴 조개 이야기? 혹시 아시나요?
있지, 못생긴 조개 얘긴데. 옛날에 못생긴 조개가 있었어. 걔가 너무 못생겨서 사람들이 모두 죽었어. 끝이야.
그래서 그거 생각나서 그거 각색해서 좀 만들어 달라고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저희가 오늘 갈 곳은 여기 송죽장입니다. 타임스퀘어 바로 앞에. 안녕하세요. 여섯 명 위에 있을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어, 케이크 가져왔어?
동산, 특별한 케이크야.
야, 이거 집에 가져갈 거잖아. 어차피 안 먹을 거잖아, 애들.
잘생긴 성산이가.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뭐 장례식장이야 여기? 뭐야?
우와.
동산 어때?
야, 부럽다. 이런 거 해주는
야, 근데 평일인데 많이 먹었다잉?
그니까.
복 버튼 누르겠습니다. 오늘 무사히 친구 생일 파티 잘 마쳤고 다행히도 준비한 거 되게 좋아해줘서 고맙더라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안녕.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 진짜 좋아요.
좋아요?
네, 잠을 많이 못 잤거든요.
아.
어, 때려봐. 자, 복수전 갑니다. 하나, 둘, 셋.
아까 뭐 어, 어, 감면 의견, 갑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만 그죠?
오늘의 총무는 렉슬리인가요?
네, 레슬링입니다. 어, 내가 들어줄게.
감사합니다.
바다.
바다 아니고 강이라고요?
나 퇴근하고 온 건가?
어?
나 퇴근하고 온 건가?
우리도 퇴근하고 왔잖아.
진짜 많아 오늘. 주말인 줄 알겠어.
아, 그럼 사람을 찍어야지 고기 찍으면 어떡해.
아니, 다 찍었어요 여기저기. 자, 사람 사람 찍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러셨습니까?
뭐가요? 제가 뭘 잘못했죠?
못생긴 죄.
죽여버린다.
<laughs> 뭐야 그거 있잖아. 찌찌 찌찌
쭈쭈.
특강오십병.
저기요. 그만 찍어.
머리 이렇게 길어 다 넘겨. 오, 잘 나온다. 오, 좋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 이거 일상이잖아.
이거 그냥 영상이야.
잘 찍혔지? 부지런히 모은 두 손.